여러분 안녕하세요. 행정의 달인 박교수TV의 박지현입니다.
교수님, 오늘 어떤 내용 소개해 주실 건가요?
이 영상에서 소개할 내용은 최근에 개정된 법률에 따른 내용인데, 경찰 공무원의 국립묘지, 호국원의 안장에 대해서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경찰 공무원의 국립묘지 안장에는 어떤 변화가 있나요?
이제 예전에는 경찰 공무원은 이제 군경묘지라는 게 있었잖아요. 그것이 안장 대상이었고 국립묘지 안장 대상에서 제외가 됐었었는데, 개정 법률이 지난 2025년 2월 28일부터 시행됨에 따라서 경찰 공무원도 과거와 달리 국립묘지 또는 호국원 안장 대상으로 인정이 되게 되었습니다.
경찰 공무원의 국립묘지 안장 대상 인정 근거는 어떻게 되나요?
국립묘지법 제5조 제1항 1호 4목의 내용이 어떻게 이제 규정이 되게 되냐면, 군인 공무원 또는 경찰관으로, 이게 이제 새롭게 인정된 거예요. 전투나 공무수행 중 국가유공자법 제4조 제1항 4호, 6호, 제15호에 따른 상의를 입고 전역, 퇴역, 면역 또는 퇴직한 사람으로서 사망한 경우라고 이제 규정이 되는데, 여기서 궁금한 사항이, 그러면 국가유공자법 제4조 제1항 4호하고 6호하고 15호에는 어떻게 규정이 되느냐, 이걸 봐야 되겠죠. 그래서 그 조문의 내용을 소개해드리면, 국가유공자법 제4조 1항 4호에는 군인이나 경찰 공무원으로서 전투 또는 이에 준하는 직무수행 중 상의를 입고 전역, 이 전역에는 퇴역, 또 면역 또는 상근 예비역 소집 해제가 포함됩니다. 이렇게 전역하거나 퇴직한 사람, 이제 퇴직한 이 사람의 군무원의 경우는 1959년 12월 31일 이전에 전투 또는 이에 준하는 직무 수행 중 상의를 입고 퇴직한 사람이 포함됩니다. 조문의 의미를 잘 이해하세요. 그리고 또는 6개월 이내에 전역이나 퇴직하는 사람으로서 그 상의 정도가 국가보훈부 장관이 실시하는 신체 검사에서 상위 등급으로 판정된 사람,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고요. 두 번째 이제 6호에는 공상군경인데, 이 공상군경은 군인이나 경찰, 소방공무원으로서 국가의 수호, 안전보장 또는 국민의 생명, 재산보호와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직무수행이나 교육훈련 중 상의, 이 상의는 질병을 포함합니다. 상의를 입고 전역하거나 퇴직한 사람, 그리고 6개월 이내에 전역이나 퇴직하는 사람으로서 그 상의 정도가 국가보훈부 장관이 실시하는 신체 검사에서 상위 등급으로 판정된 사람. 그리고 이제 세 번째 15가죠. 15. 공상공무원은 국가공무원법 제2조 그리고 지방공무원법 제2조에 따른 공무원, 이 공무원에는 군인과 경찰, 소방 공무원은 제외됩니다. 이 15의 공상공무원은 이 공무원과 국가나 지방자치단체에서 일상적으로 공무에 종사하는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직원으로서 국민의 생명, 재산보호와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직무수행이나 교육훈련 중 상의, 질병 포함하는 것이죠. 상의를 입고 퇴직하거나 역시 6개월 이내에 퇴직하는 사람으로서 그 상의의 정도가 국가보훈부 장관이 실시하는 신체 검사에서 상위 등급으로 판정된 경우, 이렇게 세 가지 경우에 따른 상의를 입고 전역, 퇴역, 면역, 그리고 퇴직한 사람이 사망한 경우가 바로 국립묘지 안장 대상이 된다라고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경찰 공무원의 국립묘지 안장 대상 자격은 어떻게 되나요?
과거의 국립묘지 안장 대상은 다 소개를 해드렸고, 이전 영상에서 이 영상은 추가된 경찰 공무원에 대한 것인데, 경찰 공무원이 국립묘지 안장 대상의 자격으로 인정되려면 경찰 공무원으로 이제 30년 이상 재직하고 정년 퇴직한 사람이 사망한 경우인데, 이 경우 재직 기간의 계산은 공무원연금법의 규정을 준용하는데, 공무원을 근무하신 분들은 다 이 내용을 알겠죠? 그러니까 공무원연금법 제25조를 굳이 소개할 필요가 없고, 다 아시는 재직기간의 계산은 공무원연금법 규정을 준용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30년 이상 재직할 것, 그리고 정년 퇴직한 자일 것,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죠.
경찰 공무원의 국립묘지 안장 대상에서 제외되는 경우도 있을까요?
방금 얘기했던 그 대상 자격에 포함이 되는 경우도 안장 대상에서 제외되는 경우가 있는데, 관련법 제5조 제5항 4의 2호로 보게 되면 1항 4호 라목의 사람으로서 관련 법 규정이니까 생각하겠습니다. 주의해서 기억을 하실 부분은 그 다음인데, 대통령령, 이게 이제 올해 2월 25일부터 이제 적용이 되는 건데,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징계처분, 또는 비사실 등으로 제10조에 따른 안장대상심의위원회가 국립묘지의 영예성, 예전에도 제가 몇 차례 말씀드렸죠? 이게 굉장히 추상적인 개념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다툼의 여지가 있는 부분입니다. 안장대상심의위원회가 국립묘지의 영예성을 훼손한다고 인정한 사람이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말하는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징계처분은 무엇이냐? 이건 국가공무원법 제79조에 따른 징계 유형 중 강등, 정직 또는 감봉, 이 세 가지. 공무원의 징계는 6가지가 있죠. 파면, 해임, 강등, 정직, 감봉, 견책, 이렇게 6가지가 있는데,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징계 처분은 그중에서 강등과 정직과 감봉 처분을 받은 경우 대상에서 제외가 되는 것이고, 그 다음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비사실은 뭐냐? 이건 공무원 재직 중의 사유로 그 형벌의 종류가 벌금형 이상입니다. 벌금형 이상의 형을 선고받고 그 형이 확정된 사실. 그러니까 형법에 규정되는 그 형벌의 종류가 9가지 있는데, 그 9가지 중에서 벌금형 이상이니까 그 위에 징역, 금고는 당연히 포함되겠죠. 벌금형 이상의 형을 선고받고 그 형이 확정된 사실이 있거나 또는 벌금형 이상의 형의 선고유예를 받은 사실, 이런 사실이 바로 비위 사실입니다. 이 영상에 관심을 갖고 보신 분들 중에서는 본인이 일단 국립묘지 안장 대상 자격이 되는지, 경찰 공무원으로서 안장 대상이 되는지, 이건 일단 두 가지가 있었죠. 30년 이상 재직을 하고, 그리고 두 번째 정년퇴직을 해야 되는데, 이런 요건을 충족한 경우에도 안장 대상에서 제외되는 경우가 있다. 그 하나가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징계처분 몇 가지? 세 가지. 그리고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비사실, 또 방금 소개해드렸죠. 여기에 해당이 되게 되면 안장 대상에서 제외가 될 수가 있다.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요건은 충족되는데 결격 사유가 있어가지고 대상에서 제외되는 이런 경우에 억울함을 호소하는 분들이 계시는데, 앞서는 이제 몇 번 말씀드렸지만 가장 이제 이 쟁점이 영예성, 국립묘지의 영예성을 훼손한다고 볼 수가 있느냐, 이게 여기 다툼의 여지가 있겠습니다.
경찰 공무원이 국립묘지 안장 대상에서 제외되는 경우에 불복 절차는 어떻게 되나요?
일단 안장 대상에서는 이 요건에 해당이 되는데 방금 소개해드린 안장 대상에서 제외되는 경우에 해당돼 가지고 안장이 안 되는 그런 경우인데 그 사유가 국립묘지의 영해성을 훼손한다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어느 정도가 영해성을 훼손하는 것이냐에 대해서 분쟁의 여지가 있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는 재심의 요구를 할 수가 있고 다른 하나 또 행정심판을 청구할 수도 있겠습니다. 물론 이제 행정심판 청구를 해가지고 인용 재결을 받지 못한 경우는 또 행정소송 제기도 가능하겠죠. 그래서 이 불복 절차는 크게 세 가지: 재심의 요구, 그리고 행정심판 청구, 그리고 행정소송 제기 등의 불복 절차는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이 불복 절차에 대해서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전화 주시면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